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좀 당황했던 거는 영어 선생이 되고 나서도 이렇게 영어 선생이 되고 많은 문제를 풀었죠. 근데 resist, 어떤 문제를 풀다 보니 resist 다음에 to를 쓰냐 ing 쓰냐 물어봐요. 그래서 제가 그 질문을 보고 이런 걸 왜 나한테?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왜 이런 걸 나한테 물어봐? <laughs> 그러니까 나한테는 문법책에 나온 단어 중에서 좀 앞에 거 <laughs> 이런 거를 좀 물어봐 보면은 내가 맞고 틀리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resist처럼 처음 보는 단어에 대해서 to냐 ing냐 이런 걸 물어보면 내가 어떻게 그걸 맞히겠어? 이런 생각을 혼자 하다가 그런데 출제자들이 우리하고 아무 약속을 한 적이 없잖아요. 출제자들이 어떤 문법책에 나온 것만 낼게 이렇게 약속한 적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동사 뒤에 to를 쓸지 ing 쓸지는 출제자들은 아무거나 물을 수가 있는 거고 그 우리는 너무 무방비하다는 거죠. 그렇죠. 아, 이 너무 너무 내가 vulnerable하구나. 그러니까 이게 to와 ing 이 논리를 모르면 아무 때라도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험에서 당시 제가 사법고시 공부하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였어요. 이 사법고시 이런 진짜 막 정말 정말 뭐 힘든 이 친구들을 이거를 이런 문제 앞에서 이걸 나한테 왜 물어보지? <laughs> 뭐 이래가지고 하나를 틀리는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. 자, 여러분 resist 다음에 to를 써야겠습니까? ing를 써야겠습니까? 그래서 생각해보죠. 자, 뒤에 서 있는다. 자, 이 일을 하겠다 안 하겠다? 안 하겠다. 그럼 뒤에는 ing. 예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이걸 다른